For summer is for falling in love.
제가 지금 있는 곳은 포르투갈의 리스본이라는 데고, 리스본은 포르투갈의 수도예요. 그리고 여기 유명한 게 뭐가 있냐면, 여기가 그 대항해 시대에 그 큰 항구 역할을 했던 도시거든요. 리스본 뜻 자체가 매혹적인 항구라는 뜻이래요. 와, 완전 유럽. 여기가 개선문이거든요? 개선문을 가까이서 보려고 합니다. 사람 진짜 많다. 와, 진짜 예쁘다. 와, 진짜 예쁘다. 양옆에 노란 집이 있어서 더 예쁜데? 와. 이게 진짜 와. 와. 이거 짓는데 몇 사람이나 죽였을까? 생각보다 엄청 크다. 옆으로 계속 있구나. 우와. 우와. 네. 1755년에 큰 지진이 있었대요. 그래서 여기 도시들이 완전히 다 무너졌었는데 그거 다시 재건하는 기념해서 만든 개선문인가 봐요. 근데 진짜 크고 엄청 웅장하다. 지금은 라멘을 먹으러 왔어요. 중국식 라멘을 먹으러 왔어요. 리스본에서. <laughs> 와, 너무 맛있겠다. 면 같다. 잘 먹겠습니다. 안 매울 것 같은데?
지금 뉴진스 Super Shy 뮤비 촬영장에 가고 있어요. 그것도 리스본에서 촬영한 장면이 있다 해가지고. 여기가 뉴진스 Super Shy 촬영했던 그냥 길목 쪽이래요. 여기. 지금 약간 해가 안 떠가지고 그 약간 뉴진스 뮤비는 포카리스웨트 느낌인데 약간 여기 딱 여기 요거네. 오. 지금 리스본에 있는 아주다 궁전에 보러 왔는데 와, 오늘 날씨가 너무 좋고 하늘이 너무 예쁘고 와, 인당 한 5유로인데 학생증을 보여주면 2.5유로 정도인 것 같아요. 입장료는. 샹들리에 너무 예쁘다. 와, 여기 언제 지어졌다고?
1729년.
1729년?
아니, 지어진 거보다 이 그림을 그린 거가 천 이거는 그 킹 주앙의 지시로 1729년에 그려졌대.
아, 어, 와. 여기 약간 fancy한 데라고 들어서 오게 됐는데 진짜 fancy하다. 와, 아니 이게 벽마다 다 그림과
귀여워.
막 눈물이 나? 제로니무스 수도원에 왔습니다. 되게 유명하고 큰 리스본에 있는 수도원이에요. 아이고, 바람이 진짜 멋있고 오늘 날씨가 좋아서 훨씬 그죠 같아. 근데 사람들이 줄이 너무 길어. 티켓을 샀습니다. 아주다 궁전은 2.5유로였는데 여기는 10유로네. 비싼디? 10유로면 한 14,000원이니까. 우와, 진짜 멋있다. 와.
보이세요? 와, 너무 멋있다. 와. 이번에는 벨랭탑을 보러 왔습니다. 옆에는 강이에요. 너무 예쁘죠? 벨랭탑은 저게 벨랭탑이에요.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 Fish mix and 이게 뭐라고요?
이거는 치킨 샐러드?
아, 예. 이게 grilled octopus.
이거는 문어.
도현이가 샐러드 먹고 싶어 할 것 같아서 샐러드 시켰어요.
이거를
오늘은 리스본에 있는 뉴진스 Super Shy 뮤비 촬영지에 왔어요. 여기가 거기 뉴진스 뮤비에 있는 수영장이거든요. 여기서 뮤비를 찍으셨더라고요. 근데 진짜 예뻐요. 이렇게 약간 카메라에 담기는 것보다 색감이 훨씬 화사하고, 여기 약간 수영장이라 지금 사람들이 수영하는데 뉴진스가 촬영했던 그 구도를 찾고 있는데 쉽지 않네요. 약간 여기가 맞는 것 같은데 확실히 전문가들은 다르구만. 약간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여기 진짜 예쁘긴 해요. 여기 뒤에도 저 공원도 진짜 예쁘고, 이쪽으로 가면 여기가 진짜 완전 유럽. 네, 저의 리스본 브이로그는 여기까지입니다. 혼자 유럽 여행하면서 솔직히 힘들기도 하고 집에도 가고 싶고 한국 음식도 그립고 하지만 그래도 충분히 올만한 경험인 것 같아요. 저는 너무너무 의미 있는 경험들을 하는 중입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유럽 여행 와보시길 바랍니다. 리스본 말고도 포르투갈의 포르투라는 도시나 그 근교 도시들도 너무 좋고 제가 지금 와 있는 스페인이나 또 이탈리아 이런 데도 너무너무 좋으니까 꼭 한번 가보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